안녕하세요 여러분, 중등부와 고등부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주 라이브 예배는 조금은 특별하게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먼저 영상을 찍어봤어요. 이번 주에는 부활절이죠. 부활절을 맞이해서 유월절 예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유월절 예배에 대한 안내지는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서 안내를 할 거고요. 그 유월절 예배가 식사를 먹는 예배예요. 식사를 먹는 예배이기 때문에 그 전에 우리가 같이 영상에서만 먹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같이 먹기 위해서 무엇을 만들어야 하는가 보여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처음으로는 무교병을 만들 겁니다. 무교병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정말 간단해요. 먼저는 이 박력 있는 박력 밀가루하고, 네, 그리고 이게 손으로 가려지지 않는구나. 그리고 얘 냄비에다 물 조금 담아서 얘 반죽을 할 겁니다. 네, 반죽이 이렇게 완성됐어요. 이 반죽에는 밀가루하고 물밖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하면서 무슨 재료가 있었겠어요. 그냥 밀가루하고 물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약불로 달군 이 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예쁘게, 어차피 그냥 구우면 동그래져요. 조금 더 약불로 해서 구울 거예요. 자, 이렇게 무교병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접시 하나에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무교병 여러분들은 하나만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만들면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것, 우리들이 요리하면서 엄마 아빠한테 혼나는 이유가 뭘까? 청소를 안 해요. 뭐 하나 만들 때마다 깨끗하게 청소를 합니다.
두 번째, 이제는 하로셋이라는 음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하로셋은 사과를 가지고 만드는 음식인데요. 사과가 깎아놓고서 그냥 놔두면 무슨 색깔로 변해요? 갈색으로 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로셋은 갈색 음식인데요. 갈색 반죽과 같은 음식이에요. 이게 무엇을 상징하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할 때 만들었던 게 벽돌하고 진흙이에요. 그 중에서 이제 이 하로셋은 진흙을 상징하는 음식입니다. 어떻게 만드느냐? 네, 이걸 롯데마트 가니까 세척사과라고 해서 다 씻어서 나온 거예요. 이 씻어서 나온 사과를 갈아요. 갑니다. 이 사과 간 것에다가 계피가루, 자, 생각을 해봐요. 계피가루하고 사과 조합 어마어마하겠죠? 그리고 약간의 포도즙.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기에다가 땅콩이나 아니면 호두 같은 것도 같이 갈아서 넣었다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만든 딱 봐도 진흙같이 생겼잖아. 이것도 이제 우리가 만든 플레이트 옆에다가 둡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할 음식은 성경에 나오는 쓴 나물이에요. 유월절 음식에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먹는 것은 무교병 그리고 양고기, 쓴 나물입니다. 네, 이게 성경에 나오는 쓴 나물인데요. 히브리어로는 마로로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horseradish라고 해요. Horseradish 소스가 연어 먹을 때 많이 쓰죠. 이게 뭐냐면은 겨자거든요. 겨자. 그래서 이 겨자 뿌리인데 이거를 지금은 신선도 때문에 못하지만 껍질에 까서 이 강판에다 갈아요. 그래서 나온 것들을 여기다 올려줍니다. 만약에 이게 여러분들 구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를 진짜 먹고 싶다 하면은 토요일 날 이거를 받아가셔도 좋고요. 그리고 정말 없다 하면은 고추냉이 있죠. 와사비라고도 부르는 고추냉이, 이거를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유월절 식사에서 먹어야 되는 음식 중에 파슬리가 있어요. 저는 이제 그냥 파슬리가 구하기가 어려워서 이태리 파슬리를 구했는데 이것도 롯데마트 팔거든요. 이것도 씻어서 여기다가 올려놓으면 돼요. 보여줄게요. 짜자자. 줄기 하나만. 이거 어차피 지금 안 먹을 거예요. 씻어서 올려놓고. 그리고 저희 전도사들은 이번에 유월절 예배를 위해서 양고기를 먹을 거예요. 왜냐면 불에 구운 양을 하나님께서 먹으라고 하셨거든요. 이 양고기들 여러분들 구하기 어렵다면은 이 양고기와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고기들, 저희 예전에 이 예배를 드릴 때는 닭가슴살을 이렇게 썼었어요. 닭가슴살을 막 갈아서 썼었는데 그거 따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금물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손을 씻을 물 대접 하나만 이제 여러분들이 라이브 예배를 볼 장소 앞에다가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무교병, 하로셋, 쓴나물, 파슬리, 그리고 양고기, 그리고 여기 소금물, 물 대접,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예배 전에 준비해 주시면은 같이 먹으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것으로 이번 예배를 위한 사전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소를 위해서 정승일 전도사님께서 또다시 도와주셨어요. 여러분들 이 모든 상황이 끝나면은 사무실 가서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